오늘은 사순절 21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의 요절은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7장 2절 3절 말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 2절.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바로 우리가 가버나움에 있던 백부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걸로 겸손한 인품을 가지라 우리 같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백부장은 보통 100명 단위의 군대를 이끄는 장교입니다. 이 로마 군단의 실질적인 중심이었습니다. 본국의 군대를 이끌고 식민지에 주둔 중인 이 장교, 아마 로마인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겠지만 지배를 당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얼마든지 미움받기 좋은 그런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버나움의 이 백부장은 뜻밖의 유대인들의 존경과 지지를 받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른 장교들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권력들을 거만하게 휘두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식민지 백성인 유대인들을 위하여 회당을 지어줄 정도로 유대민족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권력으로 사람들을 부리며 괴롭히는 대신 타인을 위하여 자신의 권한과 지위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백부장에게 고민거리가 생겼는데 바로 자신의 종이 중병에 걸린 겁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종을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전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지만 오늘 이방인이라는 조건 때문에 만나기를 주저한 것 같습니다. 이런 백부장의 사연을 듣고 자기 일처럼 나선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대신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런 백부장의 집에 함께 가보기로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백부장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셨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그는 깜짝 놀라면서 급히 자신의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전가를 보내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수고롭게 여기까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주님을 집에 모시고 직접 뵈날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이 말 속에 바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백부장의 믿음과 유대인의 예수님을 배려하는 그의 인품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부장의 말에 예수님은 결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이러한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라고 감탄하시면서 종을 낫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백부장의 겸손함을 우리가 오늘 보는 겁니다.
그러나 백부장의 이런 겸손함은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동족의 질타와 비웃음 속에서도 지켜온 자신의 소중한 자산이었습니다. 결국 그의 그런 겸손함 때문에 기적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오늘 백부장은 필요한 순간에 낮은 자리로 내려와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겸손의 자리에 앉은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삶에서 기적을 경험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백부장의 겸손한 인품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나는 겸손의 자리에서 지금 얼마나 자주 앉습니까? 오늘 이 물음에 과연 나는 겸손의 자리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늘 겸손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자랑하기보다 남을 먼저 인정하고 배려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아짐의 위태함보다 낮아짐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겸손히 이긴다는 간증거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